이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
이런 말 하면 안 되지.
완전 숨막혀.
진짜 부산이다. 이거 뭔가 드라마 쌈마이웨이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아.
어.
야. 응. 와, 진짜 <laughs> 봉 들고 온 거 봐. 김현호.
미치겠다, 진짜.
안녕.
왜 아무도 안 반겨줘? 아, 음료 나오는 거예요?
하나하나 하나씩 하면 되지.
어. 레전드.
사실 난 수제버거를 좋아하지 않아.
에?
맛있다.
맛있어?
응.
마트 다녀오셨어요?
마트 다녀오셨나봐요?
아, 그건 스폰서 여기 없는 거.
우리한테 얘기하는 거야? <laughs> 구독자한테 얘기하는 거야?
우리한테 얘기하는 거야. 구독자 뭐 몇 분 된다고.
아니야. 와, 진짜 가정집 같이 생겼네?
가정집 하나.
아하. 향수 냄새가 난다, 벌써부터. 너무 배가 많이 보이는데?
<laughs> 왜 입었어요?
<laughs> 이렇게 보일 줄 몰랐지. 용안. 와, 여기 무슨 도둑들 이런 데 나올 것 같은 연립주택. 이야.
오빠 꺼져.
내 발가락이 너무.
들어가주세요.
갑시다.
아, 그래? 니 냄새
그리고 이게 오이. 오이. 오이 귀여워. 이게 민트 사탕. 이클립스 민트 향. 맞지?
이게 그나마 이게 니한테 좀 어울리는데.
나는 모르겠어.
도로를 짓고 건물을 짓기 때문에 도로적 건축법상으로 그렇게 지었는데 부산에는 피난.
와, 바다다.
장난 아니다. 바다 대박이다. 따라다라따.
따다다다다다. 옛날 사람 특.
모래다, 모래다.
어머.
야, 대박이야.
나 괜찮겠나? 어떡해.
내 옛날 공부 안 내 안 뺐다 맞지?
<laughs> 세 명은 무슨 한 6명도 안 겠구만.
5명은 좀 에바지.
아니, 뭐 왜 못 앉아. 와, 예쁘다.
선민이 바닷가에서 뛰어노는 거 찍어줘. 신나가지고. 와, 진짜 빠질 뻔했어.
찍고 있는데. 오.
나 아마 안 했다. 당연히 찍고 있나?
오.
진이가 안 생겼군.
아이씨. <laughs> 찍고 있는데. 오만상.
나 아마 안 했다.
삐처리하셈.
와, 내 잘 할 수 있겠지?
쏟으면 죽으셈.
<laughs> 거기서 떨어질게.
짠! 와, 소리가 안 나네.
야구밥 먹자 하자.
응, 이제 가자. 국밥 먹을 때 됐다.
아, 추워.
어저께 나와 있.
맨날 웃고 있어.
와, 저 사람들 진짜 얼마나 행복할까?
와, 요트에서.
요트에서 불꽃놀이를 한다고?
와, 싹 부잔가 보네.
야, 우리도 저런 삶 즐기자, 알겠지?
그래.
야, 돈 모아라.
우와, 서로 서로 마주 보면서 한다.
어, 맞네. 우와, 미쳤다.
그리고 자, 여기 앉아 있는 건데.
그러니까, 어, 이거 내 후레쉬였나?
어.
그래, 아까부터 이거 켜놓고.
저를 왜 키지 하고 있었는데.
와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좋겠다. 아, 근데 캐리어 까먹지 마. 와, 나 순간 시끄러워서 휴대폰 까먹은 줄 찍고 있으면서.